안녕하세요. 수익의 달인 수달스탁입니다. 어, 이천이십 년 팔월 이십칠일 오전장 미리 보기 시간입니다. 자, 어제장 우리, 어, 한국 증시 굉장히 뭐 분위기 좋게 오후장 잘 말아 올리고 마무리가 됐는데, 그 바통을 이어받아서 이어지는 미국장과 유럽장 흐름 어떻게 되는지 한번 마무리, 마무리된 내용들 살펴보게 되면, 이 화면에서 그냥 쭉 열어보는 것처럼 아주 불장이었습니다. 아주 뜨거운 불장이 열렸어요. 어, 불장이 열린 데는 아무래도 뭐 백신 개발에 대한 이런 뭐 기대감도 있겠지만, 아무래도 이제 이 분기 기업 실적 발표들이 이제 거의 마무리가 되면서, 어, 미국 같은 경우에는 좋은 실적을 발표하는 우량주들이 굉장히 많았고요. 이런 걸 바탕으로 해서 백신 기대감까지 더해지다 보니까 투자 심리가 굉장히 확대되는 그런 부분이 있었죠. 그리고, 어, 오늘, 어, 한국 시간으로는 오늘 밤으로 예정되어 있는 잭슨홀 미팅, 잭슨홀 미팅, 아, 잭슨홀 미팅은 이제, 어, 쉽게 생각하면 미국 내에서 금융으로 이제 방귀 좀 낀다 이런 애들이 모여서 회의하는 건데, 거기에 이제 최고의 대장격이라고 할 수 있는 미 연방준비제도 위원 의장 파월 의장의, 어, 발언이 예상되고 있어서 그걸 보면서 아무래도 시장이 또 다음 방향을 잡아갈 수 있을 것 같다라는 걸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일단은 시장 우호적인 발언, 발언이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증시가 좀 선제적으로 반응을 해서 이렇게 좋은 상승 랠리를 이어가지 않았나라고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미국 지수가 저렇게 시원시원하게 올랐는데 그러면 어떤 섹터에서 힌트를 받을 수 있을지 한번 살펴보면 좋겠죠. 그래서 미국 주식들 어떻게 올랐는지 한번 종합적으로 살펴보게 되면, 자, 에스앤피 오백 지수에서 굉장히 좀 놀라운 걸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자, 세일즈포스닷컴이라는 녀석이 이십육 퍼센트나 올랐습니다. 자, 넷플릭스 너무 잘 아는 회사죠. 자, 십일 퍼센트나 오르고요. 어도비 시스템즈 구 점 일 퍼센트, 페이스북이 무려 팔 퍼센트나 뛰어오르면서 상승을 주도했고요. 이제 아마존도 마찬가지고 거의 우리가 팡으로 부르는 이제 주요 기술주들은 무섭게, 무섭다 싶을 정도로 올랐어요. 그래서 이런 굉장히 상승 랠리를, 어, 기술주들이 주도를 했다라고 보면 될 것 같은데, 세일즈포스닷컴은, 어, 사실 이십육 퍼센트라는 수치가 굉장히 놀라운 게 일단 분기 실적 발표가 굉장히 좋았습니다. 세일즈포스닷컴은 이제 고객 관리나 아니면 비즈니스 관리 솔루션을 포함해서 이제 클라우드 컴퓨팅을 제공하는 회사인데, 요 녀석 같은 경우에 시총이 이백조가 넘어요. 그러니까 우리나라로 치면 삼성전자가 상한가 간 겁니다. <laughs> 굉장한 거죠. 네, 분기 실적이, 어, 예상치보다 많이 상회를 하긴 했지만 아무래도 최근에 다우 산업지수 삼십에 편입이 새롭게 됐다는 거, 플러스 좋은 실적 발표, 그리고 앞으로 실적 전망이 매우 좋다는 거, 요 세 가지가 복합적으로 물리면서 시장에서 초강세가 나오지 않았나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네요. 이런 흐름은 아무래도 기술주 상승의 주도를 이끌어줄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분위기를 만들어냈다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나스닥 백 소속된 주요 종목들 한번 보게 되면, 어, 중복으로 나오죠. 넷플릭스, 어도비 시스템즈, 페이스북. 그리고 요 녀석 모더나, 모더나도 육 퍼센트 이상 뛰었습니다. 많이 들어보신 녀석이고, 자, 테슬라 육 퍼센트 뛰었고요. 아마존도 이 퍼센트, 자, 알파벳 A도 이 퍼센트, 마이크로소프트 이 퍼센트. 굉장히 이제 아이티 기술 쪽이 초강세다. 그리고 모더나 백신 이슈가 나오는구나 라는 거 여기서 어느 정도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 주요 뉴스들 한번 체크해 볼게요. 모더나가 이렇게 뛴 데는 이유가 있어요. 모더나가 어, 개발 중인 코로나십구 백신을 노년층에게도 이제 투여를 해봤을 때 효과가 매우 좋다라는 이제 초기 임상 결과를 발표를 하게 되면서 주가 급등, 그리고 투자 심리, 투자 심리 회복에도 굉장히 큰 영향을 미쳤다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 내용을 좀 살펴보게 되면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뭐 아직까지는 초기 임상이기 때문에 모수가 많지는 않아요. 그래서 오십육 세부터 칠십 세 사이의 성인 열 명, 그리고 칠십일 세 이상 성인 열 명이 자원해서 진행이 됐다는 거. 이, 어, 이렇게 투여를 했을 때, 어, 굉장히 좀 좋은 성과가 나왔다. 대, 결과 대상자 모두에게서 바이러스를 무력화하는 중화항체와 중요한 역할은 T세포가 형성이 됐다라고 밝혔다. 그러니까, 어, 면역체계 자체를 이제, 아, 자체에서 이 코로나십구에 대항할 수 있는 물질까지 만들어내는 이런 항체 치료제로서 좋은 결과를 이끌어냈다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이런 내용들은 특히나 코로나 같은 경우에는 고령자에게 굉장히 좀 치명적이죠. 그래서 뭐 그 고령자의 사망률이 매우 높은 질병이기도 한데, 이런 상황에서 이런 발표 내용은 굉장히 이제 핵심 부분을 잘 짚어주는 결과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투자자들의 심리가 굉장히 어, 많이 집중이 됐고요. 그래서 주가가 좋은 흐름 보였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다음 뉴스는 어, 어제 나왔던 뉴스예요. 그런데 좀 재밌는 내용들이 많아서 흐름이 좋아서 한번 공유 드립니다. 아시아나항공 인수와 관련해서 H, 에이치디씨 현대산업그룹, 한, 사, 현대산업개발그룹과 조금 어려움을 표해왔죠. 그간 뭐 <clears throat> 코로나 확산이 되다 보니까 항공업계는 그야말로 직격탄을 맞았는데, 원래 우리가 논의했던 처음 value로 이걸 진행하는 거는 맞지 않다. 이거는 뭐 맞지 않는 부분이다. 어, 속된 말로 깎아달라 아니면 안 산다 <laughs> 라고 얘기를 한 건데, 이쪽에서는 당연히 아, 못 깎아준다. 우리도 먹고 살아야지 이렇게 나오겠죠. 한두 푼도 아니고 이조가 넘는 딜인데. 자, 그렇죠. 자, 그래서 이런 부분에서 계속해서 첨예하게 의견 대립을 해오면서 거의 무산 분위기로 갔었는데, 이번에 좀 합의안으로 의견을 나눈 부분이 굉장히 좀 내용이 좋아요. 이제 만약에 진행을 하게 된다면 어, 요 아시아나항공 인수하는 에이치디씨 현대산업개발에 대해서 일조 오천억 규모의 추가 지원 방안을 제안을 했다 라는 거. 그러면 이제 조금 현금이 너무 말라버리지 않고 어느 정도 자금을 조달받으면서 레버리지로 땡길 수 있다라는 내용이 되겠죠. 자, 그렇게 봤을 때, 어, 아시아나항공이 앞으로 먹거리가 있다라고 한다면 투자, 뭐 투자를 넣은 자금 대비해서 아무래도 좋은 수익을 가져올 수 있겠다. 굉장히 좀 긍정적인 제안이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이거에 대한 결정은 아직 나온 상태가 아니고 이제 공은 마지막 공은 이제 에이치디씨 현산 쪽으로 넘어가 있다. 그래서 일단은 좋은 흐름을 줄 수 있는 그런 흐, 어, 방향으로 가고 있구나라는 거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다음으로 오늘 이런 뉴스들, 이런 시장 상황들을 종합으로 해서 우리 관심 종목들 한번 쭉 꼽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관심 종목 리스트를 조금 확대해서 보여드릴게요. 네. 자, 오늘 좀 전에 언급드린 아시아나항공, 에이치디씨 현대산업개발 같이 살펴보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아시아나항공이나 현대산업개발 어제도 뉴스가 나오면서 슈팅이 나왔는데 분봉상 자금이 들어오고 아직 전체적으로 이탈한 흐름이 나오지 않고요. 어, 특히나 이제 일봉상 저점 구간에서 반등을 시작했다. 이미 박스권 상단을 확인을 하긴 했지만 여기서는 이제 뭐 바로 뻗지 못하더라도 좀 작은 박스를 만들면서 상승을 준비시킬 수 있어요. 그런 부분 참고하면 좋을 것 같고, 장기 이평선이 변곡점 구간을 지납니다. 여기서 상승을 하게 되면 장기 이평선까지 끌려 올라오면서 굉장히 강한 모멘텀을 만들어줄 수 있어요. 육천 원 정도까지는 저항이 없이 올려버릴 수 있는 그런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내용들 좀 참고하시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에이치디씨 현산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미 파동을 만들 준비가 웬만큼 마무리가 된 친구예요. 박스를 이 정도로 보고 내가 박스권 하단 근처에서 잡을 수 있다라고 한다면 요 친구 같은 경우는 추세를 매우 잘 잡아가고 있기 때문에 손실은 짧게 보고 수익 구간은 길게 보는 그런 방향으로 기대해 볼 수 있겠죠. 박스권을 뚫으면 그 다음은 삼만 원 이상 갈 수 있는 그런 자리를 지나고 있다는 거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으로는 우리 맨날 보는 종목들이죠. 자, 카카오, 네이버, 굉장히 이제 중요한 아이티 기업들 흐름 너무 좋아요. 어, 기관 자금, 외인, 외인 자금도 계속해서 유입 중이고 계속해서 상승 랠리를 이어갈 수 있는 시장 상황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파이브지 종목들 어, 지수가 반등을 할 때 좀 요즘에 좀 지지부진한 움직임을 좀 보였었는데 어제부로 달라졌어요. 우리 파이브지가 달라졌어요. <laughs> 네, 그래서 전체적으로 초강력 슈팅과 함께 자금을 어, 받으면서 어, 좋은 상승을 이끌어냈죠. 자, 에이스테크, 서진시스템, 에이치에프알 셋 다 굉장히 좋은 분위기로 이어져 가고 있다는 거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매일 찝어드리는 제약바이오 관련 주요 종목들 에스케이케미칼, 에스케이디스커버리 굉장히 자리 잘 만들어가고 있고요. 셀트리온 어제 제가 오전에도 말씀드렸죠. 이거는 이평선이 모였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자리다. 강한 상승 파동이 나올 수 있다라고요. 그래서 뉴스가 발표가 되면서 셀트리온 이제 코로나 치료제가 임상 일상 진행한다라는 내용 이제 발표가 되면서 강한 슈팅이 한번 나왔었죠. 사 퍼센트 정도 급등을 했었는데 셀트리온 헬스케어, 셀트리온 제약은 더 큰 폭으로 상승을 발생을 하면서 다시금 상승 변곡을 만드는 출발점에 섰습니다. 그래서 이건 자금의 흐름을 보면서 매매하기에 지수가 좋을 때 매매할 때 굉장히 좋을 것 같고요.
자, 삼성 바이오로직스 박스 계속 만들어갑니다. 아직까지는 조금 더 시간이 필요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삼성 바이오로직스 이렇게 흘러가고 있고, 자, 녹십자, 녹십자 하락 횡보 이후에 중요한 이평선 만나는 반등 시발점 될 수 있는 구간 지나고 있다고 말씀드렸어요. 자, 일봉을 보시게 되시면 요렇게 이평선 닿아서 뛸 수 있는 준비를 하죠. 다시 대신에 이 구간이 밀렸을 때는 큰 하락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손절선을 굉장히 타이트하게 잡고 시도를 해본다. 좋은 선택이 될 수 있겠죠. 네, 그래서 이런 부분들. 자, 유한양행 계속해서 좋은 흐름이고요. 자, 신풍제약 어제 장중에 오전장 굉장히 잘 밀어 올리다가 잘 밀어 올리다가 장 막판 와서 뭐 무려 삼분봉상 십일 퍼센트를 떨구는 무시무시한 음봉을 만들어냈어요. 근데 재밌는 부분은 자금 수혈이 빠져나가지 않았다는 거. 신풍제약 같은 경우에는 외국인 매수가 주체라고 말씀드렸는데 외국인 더 샀어요. 어제 심지어 프로그램이 백억을 매수를 했는데 그거 이제 외국인 기관이 프로그램 돌려서 사갔다는 거겠죠. 아무리 하락폭이 커도 계속해서 사담는 신풍제약. 그리고 리뷰 영상 제가 잡아드렸는데 그 밴드 해치지 않았어요. 오히려 싸게 살 수 있는 기회를 줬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으니까 앞으로도 유심히 좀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종근당, 한미사이언스 다, 어, 저 일봉상도 그렇고 분봉상도 추세를 만들어가고 있는 과정이다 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한미사이언스는 어제 하루 쉬어가는 시간이었죠. 그 앞에 매도봉이 한번 떴다 보니까 한번 쉬어가는 기간이 필요한데 지지선이 해쳐지지 않았다는 거, 이런 거 추세 살아있다라고 보고 그 다음 지지선 밑으로 좀 내려오더라도 이 정도 구간까지는 내가 좀 더 지켜보고 받아서 매매를 해본다. 접근 좋은 방식입니다. 자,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모더나 관련된 종목들 자리 굉장히 좋아요. 자, 일봉상 보시게 되면 소마젠, 에이비 프로바이오, 파미셀 요렇게 주요 종목들 보실 수 있고요. 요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자, 뭐 이제 변곡점에서 시세를 발산할 수 있는 자리를 뻗어나갈 수 있다라는 거, 그리고 거래량이 줄면서도 슬금슬금 우상향하고 있는 이런 상황에서 뉴스가 붙었다라는 거는 이제 이 다음부터는 여기를 지지선으로 만들어서 위로 날려버리겠다, 이런 상황이 나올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 꼭 기억하면서 소마젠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첨생법 관련된 이슈 받는 종목들 다 흐름 좋아요. 밀리더라도 아래꼬리 만들고 있고요. 안트로젠, 그리고 제넥신, 그리고 헬릭스미스 아직도 바닥자리 지나고 있습니다. 어제 좀 재밌는 부분이 장 막판에 파동이 하나 나왔어요. 삼봉을 보게 되면 이렇게 거래량을 터트리면서 무언가 보여줄 것처럼 흔적을 만들어냈는데 어, 최근 구간에서는 꽤 특징적인 거래량이었습니다. 하락을 반전시킬 수 있는 그 정도 힘을 가져올지는 지켜봐야 되겠지만 일단은 좋은 거래량에만 터지면서 신호를 줬다는 거 조금 지켜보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이씨에스, 알서포트, 웰크론, 한국알콜 밑에 제일 하단에 있는 종목들 같은 경우는 코로나 관련주죠. 특히나 코로나 백신 개발에 대해서 모더나 관련 이슈가 부각이 되는 날은 코로나 관련 섹터들은 굉장히 좀 약세를 기록할 수 있습니다. 그걸 염두에 두시고 보셔야 돼요. 그래서 자, 이씨에스 아직까지 좋은 흐름 이어가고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알서포트, 웰크론 마스크, 그리고 한국알콜 원료, 알콜 원료, 그리고 와이비엔엔 교육주, 그리고 비트컴퓨터 원격 진료주, 그리고 지에이치 신소재, 음압병동 관련주. 지에이치 신소재는 어제 리뷰 영상 올려드렸으니까요. 매매하실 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오전에 오전장 미리 보기 종목들, 관심 두고 보셔야 될 종목들 다 짚어드렸고요. 어, 이 내용을 바탕으로 오늘 어, 좋은 매매 결과 있으시길 바랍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어, 구독과 좋아요를 통해서 저희 수달스탁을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